그럼 번호 한번 써볼게. 몇 문장 나온지 번호 쓰고요. 바로 읽고 해석 연습 갈게. 소리 음원 먼저 들려줄게.
17. Are you the oldest child or the youngest child in your family? Some psychologists say birth order can affect your personality. Firstborn children often want to be perfect. They want respect from their brothers and sisters. That's why they often become leaders. Many presidents were the oldest children in their families. Middle children usually make peace. They act as a bridge between the firstborn and the youngest children. They hate fights and always try to stop them. That's why middle children have a lot of friends and often become diplomats. Youngest children always want to be the center of attention in their family. They are also creative and like to have fun. Many youngest children become artists.
얘들아 13문장 나오는데 왜 서우 왜? 어.
엄마 저
아, 연락 드렸어요? 아, 어, 그래. 그 서우야, 녹화본 올라갈 거니까 한번 집에 컨디션 괜찮으면 그때 한번 확인해보자. 그 목요일날 좀 일찍 올 수 있으면 5시에 오세요. 어. 그러면 일단은 1번부터 한번 읽고 해석 연습 갈게요. 1번에 그러면 태영이 먼저 읽어볼래요? 응.
Are you the oldest child or the youngest child in your family?
그렇지. 잘 읽었네. 거기 are에 얘들아 밑줄 V 할게. 그 다음 you에 S 하고요. 그 다음 child C라고 표시할게. 그 다음 in부터 family 둥근 괄호 칠게요. 그럼 여기서 얘들아 the oldest랑 the youngest 얘네 해석을 가장 나이가 있는, 그 다음에 가장 어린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그죠? 됐죠? 그러면 한번 해석 갈게요.
당신은 가족 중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인가요? 가장 아니면
아니면 가장 어린?
어린 사람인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너는 그 가족 중에서 첫째니 막내니 이거죠. 그 다음 갈게. 두 번째 주원이.
잠시만요.
일단은 여기 긴 단어 얘들아 psychologist 여기 심리학자 써놓게. 그 다음에 affect라는 단어 나오죠? 얘는 무슨 뜻일까? 영향을 미치다, 영향을 주다 쉽게 말해서.
미치는.
그 다음에 personality 얘는 뭘까요? 성격. 거기다 써놓을게. 모를 만한 단어는 써놓자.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
Some
Psychologist 응.
psychologists say
Birth order
order can affect your
affect 응.
Personality. 그러면 some psychologists까지 끊고 얘들아 S라고 할게. 그 다음에 say가 밑줄 V. 그 다음에 birth order부터 personality 끝까지 대괄호 칠게요. 우리가 say 뒤에 that이 접속사 생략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목적어예요. O라고 써놓을게. 그다음 birth order이 또 that절 안에 있는 주어예요. S 쉼표. 그다음 can affect 밑줄 V 쉼표 personality O 쉼표. 그러면 얘들아 birth order 얘는 무슨 뜻일까? 탄생?
출생
출생 순서, 탄생 순서, 뭐 출생이 더 자연스럽겠네, 그죠? 출생 순서. 그러면 한번 해석할게요. S는 V 한다, O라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O라고 말한다. 주원아? 어떤 누구들은?
아. 약간의
어떤 심리학자들은
말한다.
출생 순서가
출생 순서가 너의 성격에 영향을 미친다.
너의 그렇지. 어떤 과학자, 아, 심리학자들은요, 말해요. 그 출생 순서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너의 성격에. 되죠? 그 다음 할게 3번. 태인이.
First born children often want to be perfect.
그렇지. children까지 끊고 S 하고요. want 밑줄 V, to be의 뾰족괄호 O라고 표시할게. 그럼 S가 V 하다 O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이 first born 하면 무슨 뜻이야?
첫 번째로 태어난.
그렇지. 첫 번째로 태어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뭐 모를 만한 거는 없는 것 같네. want to는 뭐뭐 하고 싶어 하다, 하기를 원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뭐뭐 하고 싶다 간단하게. 그러면 해석할게.
첫 번째로 태어난 아이는 자주 완벽함을 원한다.
그렇지. 첫 번째로 태어난 아이는 자주 완벽해지기를 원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완벽주의가 약간 있는 거죠. 그 다음 할게 4번. 4번에 세인이.
They want respect from their brother and sister.
그렇죠. they에 S 하고요. want 밑줄 V. 그다음 respect O. from부터 sisters 한 번에 둥근 괄호 칠게. 그럼 똑같은 구조네. S가 V 하다 O를 이건데 respect란 단어 무슨 뜻일까요?
존경.
그렇지. 존경, 존중 이런 뜻이죠. 그러면 한번 필기하고 해석할게.
그들은 그들의 형제 자매들로부터 존경을 받기를.
그렇지. 해석 잘했네. 그들은 존경받길 원해요. 그들의 형제나 자매들로부터. 되죠? 그래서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그럼 누구예요, 얘들아? 누가 형제나 자매들의 존중을 원한다?
첫째.
그렇지. 그 첫째로 태어난 아이들 있죠? 거기 물결 화살표 해놓게 first born children 있죠? They 동그라미, 물결 화살표. 그 다음 할게요. 5번. 찬수.
That's why they often become leaders.
그렇죠. that에 S 하고요. apostrophe S 밑줄 V, why부터 leaders 대괄호 칠게. 그다음 they의 S 쉼표, become 밑줄 V 쉼표, leaders C 쉼표. C가 나오면 S는 CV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that's why라는 게 그것이 뭐뭐 한 이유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것이 바로 뭐뭐 한 이유야. 그러면 해석할게. become은 되다죠? 응, 뜻이.
이것이 그들이 보통 리더가 되는 이유다.
그렇지. 해석 잘했네. 그것이 바로 그들이 자주 종종 지도자가 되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리더가 되는 이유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they가 가리키는 애들이 누굴까요?
첫째.
그렇지. 첫 번째로 태어난 아이들. 아까 똑같죠? 거기 화살표 또 표시해놓게. 똑같이. 그 다음 갈게. 6번. 다시 돌아갑니다. 태영이.
Many presidents were the oldest children in their family.
그렇죠. President까지 끊고요. 얘들아 S 할게. 그 다음에 were에 밑줄 V, children C, in부터 families 둥근 괄호 쳐놓을게요. 그럼 president는 무슨 뜻이야?
대통령.
그렇죠. 대통령. 그 다음에 아까 the oldest 나왔죠? 가장 나이가 많은. 그럼 해석할게.
많은 대통령들은 가족 중에서 나이가 가장 많은 아이다.
그렇지. 그래서 많은 대통령들이요. 그들의 가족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첫째다, 맏이다. 이런 뜻이네. 그 다음 할게 7번.
Middle children usually make peace.
Peace. 그렇죠. Middle children의 S 하고요. Make 밑줄 V, peace의 O.
중학
해석할게. 어.
중학교 학 아니 중학생들은 네?
중간의 아이들은 중간의 아이들.
중간이요.
그러니까 뭐 첫째, 둘째, 셋째 있으면 둘째를 말하는 거겠죠.
중간의 아이들은 항상
Peace는 뭘까?
평화.
그렇죠. 평화. 보통 중간 아이들은 평화를 유지한다. 평화롭길 바라는 거죠. 그 다음 할게요. 8번. 태영이? 아, 태영이 했고, 주원이 했고, 태인인가?
They act as a bridge between the firstborn and the youngest children.
그렇죠. 얘들아, they s, act 밑줄 V 할게요. 그 다음에 as, bridge 둥근 괄호, between부터 children 한 번에 둥근 괄호, between 세모, first born 밑에 A라고 쓰고요. The youngest children 밑에 B라고 쓰고 and 세모. 이런 between A and B 하면 A와 B 사이에. 그리고 act as 뭐뭐로, act as 오른쪽에 그 숙어 나오죠. 뭐라고 돼 있었드?
뭐뭐의 역할을 하다.
그렇지. 거기다 써놓자. 뭐뭐의 역할하다. Bridge도 나오죠?
다리.
그렇죠. 다리. 그럼 해석할게.
그들은 첫째와 가장 어린 아이 사이에 다리의 역할을 한다.
그렇지. 그들이요. 그 가장 첫째로 태어난 아이와 가장 막내인 아이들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합니다. 되죠? 그럼 이때 말하는 그들은 얘들아 누구 가리키는 거예요?
둘째.
그렇죠. 둘째, 그 중간 아이들 있죠? Middle children, 물결 화살표. 그 다음 넘어갈게. 9번.
They hate fights and always try to stop them.
그렇죠. They S, 얘들아 hate 밑줄 V 하고요. 그 다음 fight O, and 세모, try 밑줄 V2, to stop의 뾰족괄호 O라고 표시할게. Hate 밑에는 V1이라고 해야겠다. And로 이어졌으니까요. 접속사 있으니까 주어 동사 두 개죠. 주어가 생략된 건 뒤에는 they가 똑같이 같은 주어라 그래. 그러면 hate는 무슨 뜻이에요? 싫어하다. Try to는?
시도하다.
Try ing가 시도하다고 try to 하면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거기다 써놓게. 그러면 필기하고요. 해석해볼게요.
그들은
싸우는 걸 싫어한다.
싸우는 것을 싫어한다.
그리고
항상 그들을 멈추려 말리려고 노력한다.
말리려고 노력한다, 애쓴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구예요? 싸움을 싫어하고 그들을 말리려고 항상 애써.
둘째.
그렇죠. 둘째 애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they 아까 전에 같은 색깔로 동그라미하고 화살표 해놓을게요. 똑같이. 그 다음 갈게. 10번?
That lie Middle children have a lot of friends and often become diplomats.
그렇죠. 얘들아, diplomats는 오른쪽 아래 뜻 나오죠? 뭐라고 돼 있어?
외교관.
그렇죠. 외교관 하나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that에다가 S 하고요. apostrophe S 밑줄 V, Why부터 diplomats 끝까지 대괄호 치자. Middle children S 쉼표하고요. have 밑줄 V 쉼표, friends O 쉼표, of friends 둥근 괄호 칠게. 그 다음 and의 세모, become 밑줄 V 쉼표, diplomat C 쉼표. 그냥 that's why 또 나왔네. 아까 그것이 바로 뭐만 이유야 라는 뜻이라 했죠? 그냥 뒤에는 뭐 어려운 단어 없는 것 같네요. 해석할게요.
이것이 바로 둘째가 친구가 많고 보통 외교관이 되는 이유이다.
그렇지. 해석 잘했네. 그것이 바로 둘째 아이들이 친구들이 많이 있고 외교관이 자주 되는 이유예요. 되죠? 주원이 둘째인가? 아, 역시. 그 다음 아까 11번. 태영인가 본데? 응.
아, 네.
Youngest children.
Youngest children always want to be the center of attention in their family.
In their 그렇죠. Children까지 얘들아 끊고 S, want 밑줄 V, to be의 뾰족괄호 O라고 표시할게요. 그 다음 of attention 둥근 괄호, in family 둥근 괄호. 그럼 S가 V 하다 O를 똑같이 해석하면 되는데 그 center 하면 무슨 뜻이야?
중앙.
그렇죠. 중앙. 그 다음에 attention은 관심.
관심.
그렇죠. 그러면 한번 해석할게.
가장 어린 아이들은 항상 가족 중에 센터가
관심의 중심이
관심의 중심이 되길 바란다.
그렇지. 가장 막내인 아이들은 항상 그들의 가족 중에 그들이 관심의 중심이 되기를 원해요. 이거죠. 그러니까 맨날 관심 받고 싶은 거지. 막내니까. 응. 그 다음 갈게. 12번.
They are also creative and like to have fun.
그렇죠. They S 하고요. 그 다음에 are의 밑줄 V, creative C, and 세모, like 밑줄 V, to have 뾰족괄호 O라고 표시할게. Creative 하면 무슨 뜻이야? 그렇지. 창의적인. 그 다음 like to 하면은 뭐뭐 하기를 좋아하다, 하는 것을 좋아하다. 되죠?
그들은 또한 창의적이고 하는 걸 좋아한다.
아, have fun은 무슨 뜻이야?
재밌게 놀다. 거기 오른쪽에 안 나왔어? 즐기다, 재밌게 놀다. 그러면 다시 해석해 보면 그들은 또한 창의적이기도 하고 즐기는 즐겁게 노는 걸 좋아해요. 이거네. 그죠? 그 다음 할게.
Many youngest children become artists.
그렇지. Many youngest children까지 S. Become의 밑줄 V, artist C라고 표시하자. Become은 뭐뭐가 되다 이런 뜻이죠? 해석 갈게요.
많은 가장 어린 아이는 예술가가 되고 된다.
그렇지. 많은 막내인 아이들이 예술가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 위에 나온 they가 누구 가리키는 거야, 그러면?
셋째.
그렇죠. 막내. Youngest children이죠? 물결 화살표 해놓자. 그러면 얘들아, 내용 정리되죠? 이게 출생 순서에 따라서 성격에 영향을 준다. 첫째는 완벽주의 기질이 있어서 그들의 형제나 자매들한테 존중을 받고 싶어하고 그래서 자주 뭐가 된다 했어요?
리더.
그렇죠. 리더가 된다. 그 다음에 중간에 아이들은 뭐를 원해요?
싸우는 걸 싫어하는.
그렇지. 싸우는 걸 싫어하고 평화를 만든다. 평화로운 분위기를. 그래서 첫째랑 막내 사이에서 무슨 역할 한다 했어요?
다리.
그렇죠. 다리 역할. 그래서 만약에 싸우게 되면 그들을 항상 어떻게 하려고 했어?
중재.
그렇지. 중재하려고 말리려고 애쓴다. 그래서 둘째인 아이들이 뭐가 많아요?
친구.
친구가 많아서 또 뭐도 돼요?
외교.
외교관도 된다. 자주. 그래서 막내인 아이들은 항상 뭐의 중심이 되길 원해요?
가족들의 중심, 관심의 중심.
그렇지. 관심의 중심. 그래서 항상 또 성격이 어때?
밝아요.
창의적이고 즐거운 걸 좋아해. 즐겁게 노는 걸. 그래서 종종 뭐가 된다 했어요? 아티스트?